지금도 세계 군사력 6위에 해당하는 한국이지만 중국과 일본 등 주변국의 지속적인 위협 속에서 미래의 한국군은 보다 더욱 강해지기 위해 여러가지 전략무기들을 보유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미사일 아스발식 전투함에 탑재할 극초음속 미사일에 관한 군사무기 뉴스 영상입니다. 현재 한국은 8톤급의 탄두를 탑재한 새로운 현무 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것은 사거리 5000km 이상 탄두 중량 9톤급의 현무5 미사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15일 시험 발사에 성공한 고위력 현무 미사일은 최대 탄두 중량이 6톤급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개발 중인 현무 미사일의 합동화력함 아스널 10에 탑재할 계획 관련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한국은 현무 미사일의 기술력을 토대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개발해 전투함에 탑재하려 하는데요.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장거리 탄도미사일 범위에 포함되며 최소 마하 10 최대 마하 15를 목표로 개발되고 있는 차세대 정밀 타격 전략무기입니다. 현재 미사일 기술력 강대국 러시아의 극초음속 활공유도탄도 아방가르드 미사일과 키로프급 미사일 순양함을 보듯 한국이 모든 국가적 역량을 집중시켜 발전시키는 건 바로 극초음속 미사일이죠. 이렇듯 극초음속 미사일은 세계 강대국들도 사활을 걸고 개발하는 전략무기입니다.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을 아스널식 미사일 발사대인 KVLS에 탑재하여 발사하는 방식은 한국의 미사일 전력과 해군 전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 즉 대변화를 가져올 한 국군의 자존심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형 아스널 10이란 한국 해군이 계획 중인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규모의 한국형 합동화력함 한반도 영해에서 운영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스널 10은 여러가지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적이 선제 타격으로 지상의 미사일 기지가 모두 공격받더라도 아스널 10에서 미사일을 발사 즉시 반격할 수 있으며 이것은 마치 상호 확증 파괴 방식을 사용하는 SLB의 미사일 핵잠수함을 연상케 하는 방식이죠. 아스널식 합동화력함의 진정한 저력은 무엇일까요? 한반도 영해에서 대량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하는 게 가능하며 서해에서는 중국 대도시를 동해에서는 일본의 대도시를 조준하며 순식간에 타격하는 게 가능한데 전략무기 요격이 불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한국에 대량으로 보유하는 순간 한국의 영토를 노리는 야욕을 가진 중국과 일본은 한국군을 더욱 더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군은 이달 발사 탄도미사일인 새로운 발사 성공에 이어 최대 규모의 탄도미사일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동북아 미사일 개발 경쟁이 본격화되는 양상인데요.
극초음속 미사일과 현무 미사일을 탑재할 합동화력함은 2020년대 후반 본격적으로 세척을 전력화할 계획이라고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있죠. 여기서 향후 개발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기존 한국군이 운용하는 현무 3 순항 미사일과 함께 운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방부에서 밝히길 아스널식 합동화력함의 주임무는 적국의 미사일 기지 제거와 부임무로는 해군 함대 지원이 있습니다. 과거 아스널 10 개발에 대해 미군이 우려하는 것처럼 적 해군과의 전면전에서 아스날 50이 출전했다가 격침당할 경우가 한국군의 입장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다는 것. 한국형 합동화력함은 화력 투사를 해 적국의 주요 미사일 기지를 폭격하는 것이 주요 임무니까요. 아스널 10을 군함이라고 부르며 실상은 해상에 떠다니는 대전략 미사일 기지 수준 기습 전략을 위해 항구에 배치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주요 적성국가인 중국과 일본을 보면 한국의 합동화력함이 해군 기지에 정박이 있어도 대부분의 주요 타격 목표가 현무 미사일과 극초음속 미사일의 사정거리 안에 포함됩니다. 아예 항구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을 수도 있으며 합동화력함은 전시에도 안전한 군항 내부에 숨어 있으면서 필요할 때는 단숨에 나와 대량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으며 해군기지 보호를 위해 갖춰져 있는 해병대 전력과 지상방공포대의 강력한 호위를 받을 게 확실합니다. 이지스함과 잠수함이 호위는 자함 방어 능력이 부족한 아스널 시대 격침 시 리스크가 크다는 단점을 제대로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합동화력함은 육상기지와 비교할 때 비상시 위치를 이동할 수 있어 추가적인 전략적 이점을 갖고 그것에 더해 대형 지상 군사시설이 초래할 수 있는 국민적 불안감 및 시설 거부 등의 부정적인 영향도 치울 수 있습니다. 비슷한 운용 규모라고 해도 미사일 기지의 설치 방식과 미사일 함선의 입학은 엄연히 성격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러한 아스널 10에 탑재되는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알아봅시다. 한국군은 강력한 미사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강대국입니다. 일본과 중국의 주요 대도시의 사거리가 닿는 현무 트탄도미사일과 현무 포탄도미사일을 개발했으며 현무3 순항미사일을 운용하고 있죠. 가까운 미래에 한국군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될 이다. 바로 주요 강대국들이 원하는 극초음속 미사일 보유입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탄도 미사일용 로켓 또는 고고도 항공기를 이용하여 일정 고도까지 상승한 이후 활공 비행으로 표적에 돌입하는 방식을 채택할 것이라고 국방부는 미래 국방중기 계획에서 언급했습니다.
즉 탄도미사일 로켓에 탑재하여 발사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기술 개발을 통해 미사일을 소형화 아스널 10에 탑재하는 게 가능하며 초기 가속을 위한 부스터 기능과 스크램제트 엔진을 사용 극초음속에 도달하는 게 가능하죠. 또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돼 한국 공군의 자존심 KF-21 전투기에서도 러시아의 킨자 미사일과 같은 방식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궁극적인 목적은 극초음속 미사일을 대량 생산하여 주변국과의 군사력 격차를 더욱 벌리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군요. 강대국인 미국과 러시아가 차세대 미사일 개발에 서두르는 것을 보면 극초음속 미사일의 중요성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러시아가 2018년 12월 미사일 발사 시험에 성공했으며 2019년 12월에 배치를 발표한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 미국이 올해 발사 시험에 성공했으며 본격적으로 배치 예정인 레이지 M183A와 2022년까지 개발 완료 목표인 CL-72 미사일이 대표적이죠. 아음속 태양빛대지 순항 미사일을 대체하는 목적을 가진 극초음속 미사일도 새롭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전력화를 추진하는데 정성을 들이는 미그 31에 탑재하는 킨자 미사일과 2022년까지 전력화 완료가 예상되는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이죠. 한국, 인도, 프랑스 등 세계의 여러 강대국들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집중적으로 개발하는 이후 장거리 탄도미사일 수준의 사거리와 비슷한 탄두 파괴력을 지닌 극초음속 미사일들의 근미래에 기존의 순항 미사일을 대체하며 대전략 무기로서 게임 체인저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을 상대하는 상대방은 미사일을 요격시키는 게 절대 불가능한 것이죠. 짧게는 수백 킬로에서 길게는 지구 반대편에 이르는 긴 사거리를 스펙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1시간 이내에 한국에서 지구 반대편인 우루과이에 도달할 수 있는 엄청난 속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 미사일과 달리 극초음속 미사일은 대륙권을 지나감으로써 피탄 면적과 피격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낮춥니다. 이러한 능력은 미사일을 요격하는 방식에 더욱 어려워진다는 것을 뜻하죠. 한국군이 개발하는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과 아스널식 합동화력함, 과거 스텔스 전투기의 등장과 핵잠수함 탄도 미사일의 등장을 보듯 신무기의 등장이 의미하는 것은 단 하나 신무기를 보유한 강대국은 전 세계의 군사력과 기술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가진다는 것이겠죠. 소식통은 우리 군으로서는 재래식 탄두 중량을 극대화할 수밖에 없고 그 결과 세계 최대 수준의 고위력 탄도미사일 개발에 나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이 강해질수록 시기와 질투로 한국을 노려보는 일본과 중국, 그런 열등감을 가볍게 무시하고 압도적인 군사력 우위를 점하는 한국군, 가까운 미래 한국군의 군사기술력 발전에 안보적 든든함과 자부심을 동시에 가지게 되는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